첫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가 삼진으로 물러나게 되자 이정후를 맞이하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두 번째 투수는 이정후를 가볍게 여기며 변화구 위주로 던져 이정후의 헛스윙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이정후가 투수의 자신만만한 결승구인 체인지업을 정확히 포착하여 안타로 연결시켜버리자 이 광경을 지켜본 현장 해설진은 한편에서 이정후의 배트 스피드가 메이저리그 최하위권이라는 점을 근거로 그의 타격 능력을 의문시하고 있지만 이정후는 한국에서 활동할 때부터 원래 배팅 스피드가 빠른 타입의 타자가 아니었다고 언급하면서 샌프란시스코 역시 이러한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이정후를 무려 1,000억 원이 넘는 거액을 투자해서 영입한 이유는 바로 저런 안타를 만들어내는 그만의 독특한 재능 때문이라고 설명하여 팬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켰습니다. 이정후가 이날 안타를 기록하는 순간에서 드러난 그의 특별한 재능을 스포츠월드가 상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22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개최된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2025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 정규 시즌 홈 3연전 중 마지막 3차전 경기를 치렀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전 경기에서 0대1로 뒤처지던 상황에서 이정후의 적시타에 힘을 얻어 3대1로 경기를 역전시키고 이 점수차를 잘 유지하여 경기를 3대2로 승리하며 그 전날 로열스에게 1대3으로 패배한 아쉬움을 만회했습니다. 그런데 일부에서는 이정후가 빠른 직구에 대한 대응력이 부족하다고 지적하면서 최근 이정후의 타격 부진이 배트 스피드의 느림 때문이라고 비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적에 대해 샌프란시스코 현지 언론 매체인 크로니클은 빅스타들이 번개같이 빠른 배트 스피드를 자랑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이정후는 가장 느린 배트 스피드로도 안타를 양산한다며 그의 배트 스피드는 시속 68.7마일, 즉 110.6km로 리그 평균인 시속 72마일, 다시 말해 115.9km보다 약 5km 정도 낮은 하위 11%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정후는 배트 스피드만 느린 것이 아니라 타구 속도 역시 느린 편이라고 언급하면서 이정후의 평균 타구 속도는 시속 88.3마일, 즉 142.1km로 부진했던 작년 89.1마일 그러니까 143.4km에도 미달하고 있으며 미미하지만 리그 평균인 88.5마일 약 142.4km에도 0.3km 부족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매체는 계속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기술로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이정후는 타석에서 배트 스피드와 타구 속도에서 부족한 부분을 공을 정확히 맞추는 능력과 인플레이로 타구를 보내고 헛스윙을 거의 하지 않는 정밀한 타격으로 충분히 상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여 이번 시즌 처음 등판한 린치를 상대로 첫 타석에 입장합니다. 린치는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93마일짜리 싱커를 정중앙에 투구하고 이정후는 이것을 일단 지켜보는데요. 현장 해설진은 린치가 한번 쳐보라는 식으로 정중앙에 싱커를 꽂아 넣었는데 로열스가 이정후가 최근 타격감에 문제가 생긴 것 같으니까 저렇게 무시하고 확인해본다고 말하면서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교육을 시켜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린치는 2구째는 몸쪽에 바짝 붙이는 93마일짜리 싱커를 던지고 이정후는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났지만 일단 이것을 당겨쳐서 파울이 되며 투 스트라이크에 몰리게 됩니다. 린치는 유리한 볼 카운트를 잡자 3구째는 작정하고 보더라인 아래쪽에 걸치는 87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던지고 이것에 이정후가 스윙을 하며 이정후에게는 거의 보기 힘든 삼진으로 첫 타석을 마감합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에서는 봐라, 배트 스피드가 느리고 타구의 질도 좋지 않으니까 삼진이나 당하는 거 아니냐 며 때마침 이정후 폄하하기에 열을 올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런 조롱을 뒤로한 채 이정후는 3회 말 선두 타자로 두 번째 타석에 입장합니다. 로열스는 선발 투수를 교체하고 새로운 투수 조나단 본팅을 등판시켰고 조나단은 이정후에게 초구를 바깥쪽 보더라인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97마일짜리 포심을 던지고 이정후가 이것을 그냥 지켜보며 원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조나단은 빠른 공을 하나 보여주고 타이밍을 빼앗기 위해 83마일짜리 바깥쪽으로 벗어나는 커브를 던지지만 이정후가 이 유혹구에 미끼를 물지 않으며 원볼 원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이정후가 유혹구에 미끼를 물지 않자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빠지는 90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던지고 이정후가 이것을 참아내면서 투볼 원스트라이크가 되는데요. 이 장면을 본 현장 해설진은 조나단이 이정후를 상대로 도피성 피칭을 한다고 말하면서 선두타자인 이정후에게 안타를 허용하게 되면 골치 아픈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정후를 굉장히 경계하며 좋은 공을 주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나단은 4구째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96마일짜리 포심을 던지며 유혹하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골라내며 3볼 1스트라이크라는 매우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내는데요. 조나단은 불리한 카운트에 몰리자 앞서 던진 포심을 또다시 바깥쪽에 꽉 차게 던져 스트라이크를 잡으며 풀카운트 승부를 펼칩니다. 조나단은 마지막 공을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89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던지고 이정후는 기다렸다는 듯이 이 공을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내는데요. 현장 해설진은 이 장면을 보고 이번에는 정확하게 맞춰서 타구 속도가 99.1마일, 그러니까 159.6km의 강력한 타구를 만들어냈다 고 설명하면서 타구를 배트 중심에 정확하게 맞추는 재능이 있다. 게다가 2루까지는 무리인 타구를 안타로 만들어내는 빠른 발을 가졌다. 이정후는 정확한 배트 컨택과 저 빠른 발로 안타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배트 스피드가 느리다는 둥.
타구가 빠르게 나오지 않는다는 둥 하는 말들은 다 헛소리다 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정후는 주자 1루와 2루, 투아웃 상황인 4회 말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상대 교체 투수 크루즈는 이정후를 상대로 1구와 2구를 볼을 던지며 좋은 공을 주지 않습니다. 현장 해설진은 이정후의 득점권 타율이 4할에 육박하기 때문에 좋은 공을 줬다가는 장타를 얻어맞을 것 같으니까 저렇게 도피성 피칭을 하며 유혹구를 던진다 고 말하면서 투볼을 잡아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정후가 서두를 이유가 없다. 볼넷도 좋다 고 조언했습니다. 크루즈는 3구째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는 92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체크 스윙을 하다가 배트가 돌아가며 투볼 투 스트라이크가 되는데요. 크루즈는 이정후가 유혹구의 미끼를 물자 때는 이때다 싶어서 4구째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지는 97마일짜리 포심으로 유혹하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꼼짝도 하지 않으면서 3볼 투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크루즈는 이정후가 빠른 공 바깥쪽 포심에 속지 않자 이번에는 몸쪽 빠른 공을 던진다고 93마일짜리 커터를 던지는데 이것이 완전히 빠지면서 이정후가 볼넷을 얻어 걸어나가는데요. 현장 해설진은 타격감이 완전히 살아나는 모습이다. 볼넷이 많다고 여러 곳에서 이정후 타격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지만 이정후는 일반적인 공격 스탯으로 설명할 수가 없는 타자다. 리그에 적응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활약을 펼칠 선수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7회 말에는 상대 투수와 풀카운트 승부를 펼치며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서 또다시 안타를 만들어낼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갖게 하지만 몸쪽에 바짝 붙어서 오는 공에 스윙해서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정후는 8대4로 뒤지는 9회 말 아웃카운트 없는 상황에서 들어와서 투스트라이크까지 가는 풀카운트 승부를 펼치며 결국 볼넷을 얻어서 1루에 나가지만 후속타가 불발되면서 자이언츠는 로열스에게 8대4로 패하며 시리즈를 마감해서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활활 타오르게 합니다.